자, 팔십사만 다이아 있고 전설 하나 뽑는데 일단은 삼십사만 다이아 먼저 써보고 합성해보고 한번 더 쓰던 갈게요. 이게 세 개가 있잖아요, 맞죠? 자, 지금 바로 뽑아보겠습니다. 갑니다. 노래 좀 틀까? 뭔가 조용한데. 일단은 즐거운 노래로 간다. 자, 가봅시다. 자연산 전설. 좋아! 까비. 오, 잘 뜨는데 빨간색? 하지만 내가 원하는 건 전설이다. 이십만 다이아 썼는데 용 두 개? 자, 십만 다이아 더 쓰고 합성해 보겠습니다. 어차피 전설 아바타 하나만 있으면 되는 거라서 쭉 뽑아놓고 할 필요는 없어요. 오십만 다이아 남을 때까지 달려볼게요. 자, 일단 삼십사만 다이아 썼고, 자, 합성할게요. 합성. 희귀는 많다. 자, 영웅 도전. 이트 도전 가능하게 해야 돼. 이트면 하나 뜨겠지. 전설 갑니다. 한 개, 두 개, 좋아요. 아, 네 개. 여기서 하나 가자! 하! 오히려 좋아. 지금 안 되면 신화 때 되겠지. 와, 업적도 하나밖에 못 얻네. <laughs> 잠깐만, 여기 일곱 개? 까비. 잠깐만, 아바타 장판이 두 개 부족한데. 어? 장판 하나 깔렸네? 일단 장판 이건 무조건 깔아야 돼요. 다섯 개밖에 없네요. 그러면 일단 전설 일 트 합니다. 일단은 일 트 도전하고 이거 성공하면 바로 신화 갈게요. 근데 이거 실패하면 또 뽑기 바로 하겠습니다. 자, 바로 신화 try 기회를 줄 것인가? 크리스마스 선물 한번 주십시오. 진지하게 갑니다. 쓰리, 투, 원. 바로 신화 try 가겠습니다. 돈 아꼈다. 치유의 에인헤리. 어, 잠깐만, 이거 없는 거 아니야? 아, 있네, 있네. 자, 일단 확정 박을게요. 홀리 쉣! 얼마만에 신화 도전이고. 자, 형님들 좋아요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크리스마스 선물 제발 신화 아바타. 자, 간다. 합성!
신화 제발. 신화는 진짜 간절해 솔직히. 전설까지는 그냥 누르거든요. 크리스마스의 기운이 나에게 닿기를. 진짜 카카오게임즈 제발요. 한 번만 주세요. 갑니다. 자, 쓰리, 투, 원, 가자! 야! 신화! 크리스마스, 메리 크리스마스! 와, 선물 이렇게 준다고? 아이고, 또 판교 쪽을 향해서 또 절 한번 드려야겠네 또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아이고. 전설 합성에 이어서 신화 아바타까지 원트 감사합니다. 이렇게 또 아란투스가 spec up을 하네요. 키야, 좋아 좋아. 일단 이거 무조건 돌려야 되거든요. 뭘 얻을 거냐면 지금 중복이 떴잖아. 이거 신규 세인트 치유의 긴눈가바프 얘 뽑을 거예요. 자, 그러면 교체하도록 하겠습니다. 나와라 치유의 긴눈가바프. 제발 원트에 나와라. 오! 아, 팔라딘이다. 아, 보호의 긴눈가바프다. 긴눈가바프가 나오긴 했네요. 이 망치 왜 이렇게 만원경처럼 생겼죠 이거? 얘 나왔거든요. 일단은 한 번 더 돌릴게요. 세인트 나와야 돼서. 가자. 오! 좋았어! 끝! 치유의 기눈 가라프 나왔습니다. 이야, 씨. 치유의 긴눈 가가프 얘 맞지? 한 번만 확인 더 해보자. 치유의 긴눈 가가프. 치유의 긴눈 가가프. 좋다 좋다. 야, 씨. 바로 확정 때릴게요. Spec up! 공격력 오에 치명타 칠 퍼센트. 와, 미쳤다. 지금 끼고 있는 게 치유의 비프로스트거든요. 피브이피 이십 퍼센트, 모뎀 십 퍼센트, 반모뎀 팔 퍼센트인데 모뎀 십이 퍼센트, 치유량 이십 퍼센트, 공격력 상태 십일, 공격력도 일 더 높고 더 상위 티어긴 해요. 그럼 피브이피가 필요 없잖아. 요즘 피키를 안 하니까. 반모뎀 팔 퍼센트, 반모뎀 빠져도 되거든요. 이거 각인 반모뎀 각인 있어서. 공격력 상태 십일 때문에 얘 끼면 엄청 좋겠다. 전투력도 이백십오입니다. 얘 끼고 있다. 얘 끼니까. 치유의 긴눈 가가프. 와! 지렸다.
베개 천사. 오, 예쁜데? 이 뒷부분이 좀 많이 예뻐, 맞죠? 뒷부분이 많이 예쁘네요. 야, 크리스마스 선물 제대로 받았구만. 서버 채팅창 궁금하다. 와, 오딘 사 서버 화력 보소. 잠깐만, 신화 떴거든요. 신화 뜨고 나서 오딘 사 서버 인원 보소. 화력. 와, 그치? 축하가 끊이질 않는데요. 이게 바로 오딘 사 서버. 와, 감사합니다.